야! 야! 아유, 진짜 이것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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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절로 갔더라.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우, 진짜 배도 고픈데 이거 뭐 하나 시켜 먹어야 되나? 어. 여보세요? 아, 이거 짜장면 집이죠? 네, 짜장면 좀 바꿔주세요. 아, 진짜 재밌다, 이거. 이번에 진짜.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 왜 장난 전화하고 그래요?
맞아요. 아, 재밌잖아.
아, 그건 나쁜 짓이잖아요.
맞아요. 아, 이 조그만한 것들이 뭘 한다고 난리야. 절로 가서 놀아. 절로 가서 놀아. 아, 진짜 모르는 게 있네, 진짜.
아, 어,
어, 어. 아!
형아, 형아, 나 심심해. 우리 소꿉놀이 하자.
어, 소꿉놀이 하자.
나 엄마.
나 아빠.
여보. 아, 여보.
친정으로 가. 친정으로 가, 옆에 내가. 아니, 이게 몸뚱아리에 회충이 있나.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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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개새끼 아주 그냥.
아유, 인간아, 오늘 애 수학여행 갔잖아. 아, 오늘 집에 우리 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아,
아, 이놈의 맨날 아주 그냥. 따라와봐.
아, 왜 이래?
아이, 따라오라니까.
아, 왜 이래?
아이, 따라와봐.
아, 어디 가는데?
너도 수학여행 가, 옆에 내가. 수학여행 가.
이 양말 못하는 소리가 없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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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가서 놀으라고.
절로 꺼져, 마. 아이, 어른이 얘기하잖아, 어른이. 어른이. 엄마, 아빠, 어른. 이 어른이 얘기할 때는 개로 아들, 아들, 우리 아들.
아, 아우,
야, 지임 닮아가지고.
아유, 이놈아, 이놈아, 이놈아. 아, 어른이 얘기하면 그냥 죄송하다 그려.
아유, 진짜 이거 한 대 때릴 수도 없고, 진짜. 야, 이 형 손 되게 매운 사람이야. 손이 맵다고.
그럼 물로 헹궈줘. 아, 매우면 헹궈줘야 될 거 아니야? 아, 저 혼나? 혼나?
아우, 진짜 미치겠. 야, 아이고, 니네가 내 엄마 아빠야? 어, 내 엄마 아빠야?
야, 양.
야, 참. 그러면 아들 용돈 좀 줘봐. 용돈 좀 줘봐.
아, 아저씨 왜 돈을 뺏어요?
아, 우리가 돈이 어딨어요?
아이, 이렇게 장난을 쳐.
아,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지엠이 볼딱에 켄터키 후라이드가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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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뭐야, 이거?
일로 와.
야, 이거.
야, 야, 아주 그냥, 어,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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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들.
야, 니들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냐?
아저씨가 장난 전화하니까 그러죠.
맞아요.
야, 아니 내 휴대폰으로 내가 장난 전화하는데 니들이 뭔 상관이야?
아, 왜 때려?
내 손으로 내가 따리겠다는데 뭔 상관이요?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게 아주 싸가지가 없어 아주 그냥. 가서 아빠 댐배 나올까 마마. 빨리 얼른.
뭐라는 거야?
아빠 댐배 갖고 오라고. 댐배. 빨리 얼른.
아니, 여기 댐베가 어딨어?
이게 찾아보지다.
아, 나,
찾는 신이라도 해.
뭘 신용을 해요, 진짜!
아니 이게 끝까지 아주 승질머리하고는 아주 그냥 어? 가만 있어봐. 그리고 이게 너는 수학여행 간다며 수학여행 왜 안 갔어? 어? 이게 아주 싸가지가 없어. 네가 수학여행을 가야 수학 성적이 오를 거 아니오?
뭔 소리야?
수학여행 가야 수학 성적이 오를 거 아니오?
아이 뭐 개풀 뜯어먹는 소리여.
나 혼자 술 마시라 그
어이, 이놈아, 네 애비 술 먹으러 간대잖아. 빨리 따라가봐.
아유, 요거를 그냥 진짜.
이게 따라와 보자.
내가 왜 따라가?
엄마 계모임 친구들이요.
야, 아주 싸가지. 정신 사나웠나? 방에 들어가 있어. 아들.
아유, 진짜 절로 갔어라!
아, 우리 소꿉놀이 할 거야.